누구세요? 오!
안녕하세요.
진짜 오셨어요? 와, 나 목욕탕 갔다 오기 잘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예, 굉장히 저기 집이 좀 저기 좁지만요. 저희 집사람하고 행복하게 잘 사는 저 엄청난 집입니다. 예, 저희 집사람 좀 소개해드릴게요. 예. 지금 많은 분들한테 엄청나게 지금 그 축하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결혼한 지 3년, 이제 4년차 접어드는데, 아, 저에게 이제 소중한 저희의 2세가 왔습니다.
아.
예, 배가 조금, 예, 조금 나와서, 조금 나왔어요, 조금, 예, 예.
첫눈에 반해 만난 지 4개월 만에 결혼한 성격 급한 유승민 부부에게 드디어 아기가 생겼습니다.
오빠, 저희 애기도 생겼는데 이제 태아보험 생각해야 되지 않아요?
그 뭐, 아니 뭐 애를 위해서 들긴 들어야 되는데, 근데 보험을, 지금 보험이 몇 개를 지금 가입을,
태아보험
보험 얘기가 나오자 표정이
예.
드셨는데 왜 갑자기 얼굴이 이상?
어두워지는 유승민 씨.
아니 뭐 저희 애를 위해서를 뭐 일단 우리 아이의 건강을 위해서 들어놓게 들어놔야 되는데, 지금 뭐 중요한 게 제가 보험이 아주 엄청나요. 줄였는데도 불구하고도 한 지금 제가 납입하고 있는 게 한 10개 정도가 되긴 돼요.
10개?
아니, 모르시고
저는 몰랐어요. 네, 오늘 알았어요.
너무 많은 것 같은데 혹시 보여주세요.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큰일 났네. 어디 있을래?
2세가 생긴 유승민 부부의 보험 상태 점검해 볼까요?
일단 모모 생명 써있.
늘 지인의 소개로 충동적인 보험 가입을 했던 유승민 씨.
예, 이 보험이
먼지 속에서 찾아낸 보험 증권들, 이게 다 몇 개입니까? 아내분 속 좀 상하시겠어요.
처음 봐요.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나 이거 나도
어떠세요?
그러면 이만큼 다 보험료가 다 나가는 거잖아요.
나가지.
그래서 우리 언제 돈 벌어요?
지금 이게 보험료가 한 달에 얼마 나가는 거예요, 대략?
이렇게 많으면은 한 100? 더 넘어요? 뭐야?
50.
150이요?
그 정도 뭐. 일단 열심히 벌어야죠, 제가 열심히.
버는 것도 중요한데 이거 일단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보. 혼자 알뜰한 척 다 해놓고서는 이렇게 돈이 이렇게 새어나가는 걸 몰랐던 것 같아요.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문제점이 뭐냐면은 통장에서 모든 게 자동이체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거를 일일이 확인하지 않는 이상은 이게 보험을 들어놨는지 안 들어놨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중요한 게 나 이거 잘 모르겠는데 처음에 그 설계사분들이 가입을 이제 시킬 때는 꼭 삶에 있어서 필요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이런 거를 말씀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보험 증권이나 이렇게 날라오면은 가장 중요한 거 이거를 우리가 일일이 못 봐요. 이거 보험 이렇게 읽으라고 이걸 줬는데 이 깨알 같은 거를 이거를 이 보험에 대해서 다 하려고 이걸 제가 어떻게 읽어요? 이거 다 읽으면은 나 보험 설계사 하게? 예. 이거 어떻게 읽어? 이거.
태아보험이 지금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여보.
근데 이걸 정리하면은 내 인생을 정리하는 건데.
그래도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근데 이거를 보험을 해지 못하는 이유를 내가 얘기해 줄게요. 해지를 못하는 이유가 이렇게 가입을 해놓고 나중에 중복이 돼서 해지를 하게 되면 제가 손해를 보더라고요. 낸 거에 대해서. 그러면은 저는 어떤 혜택도 생기고 좀 좋자고 한 건데 이거를 중간에 해지하면은 여태껏 냈던 보험료를 다 날리는 상황이 되니까는 그냥 끝까지 그냥 가지고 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예.
보험 상태도 부부 사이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정리를 해서 우리 또 사랑하는 아기의 위한 보험을 또 듣고 당신 것도 하나 더 들어놔야 되니까.
네. 네. 아니, 전 됐어요.
아니 내게 너무 치중돼 있으니까는 당신은 지금 하나인가 두 개밖에 내가 안 해서 일단 중요한 좀 정리 좀 해주세요.
아, 전 괜찮아요. 더 이상.
정리. 어느 분이 정리해 주실지 모르겠지만은 예, 보험 정말 필요한 것만 중요한 거는 정리하더라도 손해 안 보는 선에서 좀 정리를 해주시면.
잘못들면 골칫덩이인 보험, 어떻게 재정비해야 할까요?
유승민 씨는 보험증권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이번 방송을 계기로 택배로 막 받고 이랬다면서요?
예. 예, 정말 <laughs> 하루에도 몇 분씩 오셔가지고 전달을 해줘 갔는데 정말 제가 이렇게 많은 보험이 가입된 걸 이번에 알았습니다.
이야.
아, 참.
예.
근데 정말 다들 그래요. 최근에 든 보험만 다 기억을 하지 그 몇 년 전에 든 보험은 뭘 들긴 들었는데 통장에서 뭐 돈이
기억했죠. 예.
<laughs>
나가니까 들긴 들었는데 이게 뭔가 싶거든요.
맞아.
난리 났잖아요, 집안이요. 예, 아내분이 그렇게 방송 끝나고 야단 맞았대요.
네.
당신 도대체 뭐 한, 그죠?
네.
그 저희 집사람 정말 제가 보험 이렇게 많이 든 거를 제가 얘기를 아예 안 하거든요.
오늘 그러면은 참 잘 됐고 김성경 씨도 이번에 보험 검사를 한번 해봤대요.
예.
예.
네.
예. 그거 어떻게 한번 새로운 디자인을 한번 여기서 해보자고요.
궁금하네요.
네.
장롱 속에 잠자고 있는 당신의 보험.
예.
지금 바로 진단해드립니다.
예, 이게 그 가입 시점으로 저희가 <laughs> 30대로 얘기를 한 거고요.
예.
네.
예. 그럼 아니, 40대입니다.
아, 30대 아니세요? <laughs>
네.
보험 다이어트.
근데 확실히 저는 이제 한 4개 정도인데 지금 유승민 씨는 지금 어우, 확실히
어우, 많아.
야, 너무
많아요.
예.
많어.
그러니까 이게 다이어트가 필요하다 이제 지금
예.
맞아.
그러셨거든요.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어떻게 다이어트가 필요할지.
좀 과감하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숫자가 많을 때는 이것도 아깝고 저것도 아깝다 보면은 진짜 못 죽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보험료도 많이 나가시기 때문에 중복되는 보장 위주로 해서 줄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지금 보면 막 섞여서 저도 헷갈리는데 이 실손의료보험이 본인 거 아내 거 있으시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럼 실손의료보험 안에 분명히 특약들이 있을 거예요.
네.
네.
있어요.
암진단비도 있을 거고 뭐 수술비 이런 것들이 있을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 요게 여러 가지 다 들어있기 때문에 굳이 암보험은 중복돼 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게 또 실손의료보험에 암에 대한 보장도, 아니, 암에 대해서 치료를 받을 때 같이 해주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느 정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요거는 이제 요 안에 들어있다고 보시면 중복이 될 수 있고요.
네.
그런데 운전자 보험 1, 2는 또 뭐예요?
운전자보험.
그러니까 운전자 원투는 뭐예요?
본인 거하고 부인 건가 봐.
유승민 씨, 뭐예요?
두 개 드신 거예요?
아니, 저는 운전자 보험이 그냥 하나는 내가 있겠구나 했었는데 이번에 그 증권을 받으면서 깜짝 놀랐어요.
왜요?
또 있어요. 다른 그 보험회사에 또 있더라고요.
네.
아, 치매 보험이나 들어.
예.
진짜야.
그러면 두 개 다 해지해도
다 빼도
그렇죠.
되겠네.
되네.
운전자 보험은 그 실손이 있고 정액이 있는데 대부분 실손이거든요.
네.
이것도 역시 두 개 가입해봤자 중복 보상이 안 되기 때문에 운전자
네네.
예.
보험도 일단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건강보험 입원비가 있는데 이
건강 입원.
입원비도
입원비는
이것도 실손 안에
실손에 되는 거지.
실손의료보험 안에 치료를 받으면 입원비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 들어.
쓰잘데없는
예.
굳이 입원비를 추가로 하실 필요는 없을 것
사람이구만.
예.
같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건강보험도 마찬가지인데 실손의료보험 자체가 건강에 대한 전반적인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또 가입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 변액연금, 연금, 저축? 뭐
네.
예.
이런 건 또 뭐예요?
이 저축성, 요게
저도 모르겠어요.
거의
이제
예.
비슷해요?
저 위도 그러네. 100세 보장, 변액, 연금.
네네. 요게 이제 다들 이게 이제 저축성 보험이 요 세 개가 저축성 보험이거든요.
연금도 말. 네.
그러니까는 이건 이제 보장성 보험이고요. 그러니까 만일에 질병이나 사고에 대비하는 거고, 요건 이제 길게 보고 노후라든지 길게 저축에 대해서 보장을 받는 건데, 요게 사실은 나중에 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낼 능력만 있으면 상관은 없으세요.
예.
아,
근데 중요한 거는 너무 무리하게 지금 자금 목적도 이건 다 장기거든요. 10년 이상 보셔야 되는 자금들인데 만약에 5년 있다 쓸 돈도 있을 거고 뭐 7년, 3년 이내에 쓸 돈, 3년, 5년, 7년 이렇게 단기, 중기, 장기 목적 자금별로 다 용도가 다르단 말이죠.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너무 많이 장기로만 치우쳐져 있지 않나를 한번 살펴보시고요. 장기 저축이 너무 많다 그러면 요 중에 일부를 구조조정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그 제가 최근에 3개월 전에 들은 게 지금 연금 보험인데 그 들었을 때 그 나중에 중간에 몇 년 후에 돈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보험사에서 돈 그 든 거에다 돈 준다 그랬거든요.
네네. 네. 중도 인출이 이건데요.
예.
아무래도 이제 보험 상품은 사업비라는 게 있잖아요. 펀드로 말하면 이제 수수료가 너무 많이 나가기 때문에 한 낸 돈의 한 10% 내외가 나가거든요. 그래서 원금 회복되는 데는 4, 5년이 걸려요. 그럼 즉 4, 5년 이내에 내가 중도 인출하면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 자금, 10년 정도 이상을 본 장기 자금이 아니면 다른 적금이나 펀드 상품을 이용하는 게 낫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시고 기간이 얼마 안 되는데 내가 이걸 4, 5년 있다 쓸 가능성이 있다라 그러면 차라리 요거는 과감하게 좀 몇 달 낸 거는 원금 손실이 있지만 네, 그래도
아, 그거 제일 센 건데요.
질생각.
요 정도는 좀 과감하게 보험 조정을 대상을.
야, 이 기왕에 낸 돈이 아깝기는 하지만
네.
왜냐하면
다이어트 차원에서 결심을 하셔야 되겠네.
아마 그런 것 때문에 아까워서 손해볼까 봐 그게 두려워서 아마 해지를 못하는 것
예, 예.
근데 그 기회비용을 생각을 하시면,
같아요. 예.
네.
네, 그거를 지금 조금 아깝더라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다이어트를 하시는 게.
왜냐하면 내실 시간도 상당히 많이 남았거든요. 뭐 1, 2년만 내면 된다라고 하면 유지하셔도 되지만 10년 이상 더 내야 된다라 그러면 기회비용을
예.
이 다이어트를 해도 이쪽에 남은 게 많네.
고민하셔서
그러니까.
네.
근데 김성경 씨 걸로 가보자고요.
고쳐줘야 돼.
네.
보시기에도 지금 유승민 씨랑 숫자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네.
일단 보장성 보험 2개, 그다음에 저축성 보험 2개를 가지고 계시는데 일단 실손보험 아이를 위해서 이제 잘 가입해 놓으셨고요.
전 특약으로 가입했어요.
이런 경우도 보험료를 줄일 수 있는 팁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즘은 통합보험이라고 해가지고 남편, 본인, 아이들 3명까지 한 보험에 묶어서 가입이 가능하거든요. 그럼 여러 가지 비용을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걸 잘하신 것 같고요.
예. 대신에 이제 나중에 아이가 성인 됐을 때는 또 별도의 보험을 하나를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들어야. 네.
예. 연금을 두 가지를 준비하셨는데 또 두 가지 연금의 기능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연금저축은 소득공제를 받으시려고 가입하신 거고, 변형연금은 이제 투자를 해서 좀 더 본인의 나중에 노후연금을 좀 높여보고자 가입하신 거기 때문에 두 가지 다 잘 가입을 하셨다고 생각이 됩니다.
암보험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옛날에 비해서 보장이 좀 줄어들었다면서요?
맞아요. 그 얘기 듣습니다.
암 환자가 많아가지고.
근데 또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가입한 보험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가입하자마자 90일이 지나면 이제 100% 이제 보장이 되는 부분들이 있었고, 또 일부 상품에 대해서는 가입한 지 좀 기간이 지나면 보험금이 점점 늘어나는 그러한 보험들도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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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없어지다 보니까 소비자들이 아, 암보험이 더 나빠졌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는데, 대신에 요즘 암보험이 좀 경쟁이 붙다 보니까 보험사마다 암보험 상품을 점점 또 좋게 만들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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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예전에는 암 진단비를 한 번만 드렸는데 요즘은 2차 암, 전이된 암, 뭐 재발한 암, 그다음에 처음에 걸린 암을 계속 가지고 살면 2년마다 또 진단비를 계속 드리는 이런 암보험도 나왔고 또 예전에는 한 2천만 원 정도밖에 가입이 안 됐는데 요즘은 암 진단금으로 5천만 원까지도 이제 나올 수 있는 보험들이 생겼으니까 꼭 예전 것이 더 좋다, 요즘 게 나쁘다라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네.
우리 남편하고 나하고 둘이서 10년 전에 암 하나 들을까 그랬더니 야, 암 걸려서 죽고 주접 떨고 사느니 죽는 게 낫대. 딱 본인이 걸렸어. 유방, 아니 그러니까 위암 3기 말. 그래가지고 뭐 그때 뭐 어떻게 그냥 생돈으로 다 매덕 까먹고 살아났긴 살아났는데 그러고 나는 이제 그때 나는 들고.
암보험 같은 경우는 여러 회사에 사실은 중복적으로 가입을 해도 전부 보험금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본인이 암이 불안하시면 말씀하신 좀 가족력이 좀 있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암보험을 좀 여러 가지 가입하셔서 그걸로 고액 치료를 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나이에 맞는 보험 상품도 좀 다를 것 같아요. 네, 뭐 젊었을 때 들 때하고 그다음에 그 나이 들었을 때 어떤가요?
50대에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건 뭘까요? 50대 연령에서.
일단 여기 오늘 방청 오신 주부님들 연세들이 대부분 이제 해당되실 것 같은데요. 50대 분들은 이제부터 몸이 이제 이곳저곳이 아파 오시죠?
예, 예.
예. 그리고 병원도 이제 좀 더 자주 찾게 되시고요. 이럴 경우에는 일단 본인이 입원하실 경우나 통원하실 때 보험금이 지급되는 실손보험 하나 정도는 일단 의무적으로는 아니더라도 가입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뭘. 예. 아, 실손보험.
그다음에 50대부터는 암에 대한 발병률도 굉장히 이제 높아지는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에 대한 보강이나 준비, 지금까지는 없었지만 혹시 내가 암에 대한 진단금이 좀 부족하다 싶으시면 지금 50대 때 미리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게 좋겠고요.
암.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인생 100세 시대 50일에 봐야 절반 사신 겁니다.
네.
나머지 절반 사는 거에 대한 또 준비도 하셔야 되겠죠. 그런 것들이 이제 연금보험입니다. 그리고 아까 치매보험 하나 들어 얘기도 하셨잖아요.
네.
요즘 주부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게 치매입니다.
치매입니다.
네.
네.
왜냐하면 치매 발병률이 엄청나게 높아졌고 그만큼 이제 치매가 걱정거리가 되는데 요즘 그러다 보니까 또 보험사들이 시류에 맞춰서 장기 간병보험에서 치매를 보장해주는 보험 상품들을 많이 만들어놨습니다.
네. 네, 치매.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고려해볼 상품으로 추천을
네.
네.
해드립니다.
혹시 우리 오늘 좋은 말씀해 주신 전문가 두 분은 보험이 몇 개예요?
그거 좋은 질문이네요.
예. 당황하셨어요?
아, 저는 두 개 있습니다.
아, 두 개요?
뭐요?
네, 실손의료보험이 있고요.
예.
거기에다가 이제 특약들 넣어서 뭐 암진단비 이런 걸 좀 충분히 넣었고요.
아, 그 안에 다 있군요.
옛날에 가입해서 사실은 굉장히 좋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이렇게 보장폭이 넓어서 6년 됐습니다. 실손의료보험이. 거기다 그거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사망 보장을 위해서 60세 만기 정기보험을 가입을 해서 보험료 한 20만 원, 제 것만 한 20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정기보험.
야, 아주 실속 있게 하셨군요.
예.
엄정식 씨는 또 가족력 있으니까 더 많으시겠네요.
저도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일단 실손 의료보험 하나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 거기서 사실은 온 가족이 이제 묶어놓다 보니까 거기서 많은 또 혜택을 받습니다.
음.
실손 하나 있고, 그다음에 제 종신보험 있고요. 이제 남은 가족을 위해서 또 이제 준비하다 보니까 있고, 그다음에 노후 준비 연금보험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가지 정도.
전문가들이 이렇게 묶으네요.
거봐, 아니, 우리 같이 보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다 이렇게 묶어요.
이렇게 유승민 씨처럼 막 30개 막, 무리수로 그렇게 하지만 정말 전문가들은 아니까, 아, 요거만 들어도 되겠다, 저거만 들어도 딱 실속
무리수로.
이렇게 알짜잖아.
있게. 예, 알차게 그렇게 드신 것 같아요. 근데,
이수나 씨 오늘 진행 같이 해보시니까 생각이 어때요? 보험에 대해서.
내가 너무 무지했던 것 같아요. 예. 진짜 요거 세 개는 내가 꼭 들으라고 써놨잖아. 필기해놨잖아. 이렇게.
뭐.
어? 실손보험, 암보험, 연금보험에 가로치고 치매보험.
실손보험.
아, 그래.
꼭 들어야 돼.
<laughs> 알았어요.
꼭 들어야 된다.
보험 들 때 꼭 좀 약관도 좀 보고 이렇게 밑줄 그어가면서 해야 되겠어요.
맞아요.
예.
마지막으로 이제 두 분 전문가께서 마지막 이것만큼 꼭 조심하고 꼭 명심해라 하는 말씀 팁을 좀 전해주세요. 네.
네, 그러니까 보험은 아무리 필요하다 그래도 내가 유지를 못하면 필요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 싸게 잘 가입해서 끝까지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려면은 내 능력 범위 내에서 감당을 하되 그 소멸형, 환급형보다는 소멸형의 보험료가 일반적으로 싸니까 그렇게 그 보장성 보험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저축성 보험은 무리하게 가입해서 또 중간에 또 해약하지 마시고 작게 시작해서 점점 늘려나가는 방법으로 해서 계속 오랫동안 유지하는 게 보험의 가장 효율적인 이용 방법 같습니다.
네. 네.
믿을 만한 파트너 하나 정도 옆에 두고 적극적으로 조언을 구하면서 좀 임하시면은 매달 적지 않은 돈이 보험료로 좀 나가고 계시거든요.
맞아.
그런 데서 아주 좋은 보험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방청.